자, 이번 주 1034회차죠. 이번 주 추천번호고요. 이번 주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출연하고요. 그리고 보기 2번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, 그리고 두 번째 틀, 세 번째 틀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많이 줄이려고 했는데 지금 연결된 수가 많아가지고요. 지금 많이 줄이지는 못한 것 같아요. 자, 이번 주 이제 분석 자료고요. 이번 주 월요일 자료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 빠진 것 같고요. 그 위 빠진 수 중에서도 이제 한두 개 정도 포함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기 2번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그리고 밑에서 지금 한 개 내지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어요. 자, 그리고 이제 화요일 자료에서 중복수 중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포함되는 것 같고, 이제 위에서 이제 하나 포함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밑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포함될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처음 빠진 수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밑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번 주 안 나오는 수는 1번, 2번, 3번, 10번, 15, 17번, 22번, 27번, 30번, 35, 37번, 44번 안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 두세 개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라요. 하고, 자, 이번 주 핵심 자료죠. 이번 주 도표입니다. 첫 번째 들어서 이제 세네 개 정도, 이제 두 번째, 세 번째 들어서 세네 개 정도 나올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번 주는 좀 특이하게 나올 것 같아요. 이게 이제 좀 단수가 좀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단수가 안 나오게 되면은 이제 10단위에서 두세 개 정도, 그리고 20과 30단위가 한두 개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주는 40단위가 하나가 포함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수로는 지금 40번하고 41번이 지금 포함될 수도 있고 45번도 가능성 있는 수라 가지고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5번짜리는 1번에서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위에서 나온다면은 1번에서 나올 수 있고, 그리고 만약에 이제 좀 밑에서 나온다면은 이제 2번, 3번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. 자, 이번 주도 여러분의 행운에 응원하고, 이번 주도 잘 당첨 잘 조합하셔가지고 당첨되시길 바랄게요. 예, 다음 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